야, 이거.
야.
어머, 어머.
와.
설마 오늘의
트레이너 생활은 한 15년 정도? 세계대회에서 체급 1등 한 거? 피지컬한 부분에서.
어우, 몸, 야, 성남분 나오시네, 오늘.
여기다가 한번 해보자. 어차피 이거 안 쓸 거니까. 이름이 이주아이고 결혼한 지 6년 차 됐고 지금 남편 도와서 같이 센터 운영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제 친구의 동생이었어요. 그래서 같이 이렇게 놀러 가서 만나서 그때부터 연애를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.
제가 뭘 하든지 간에 많이 이해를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. 그래서 결혼을 이제 결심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때 프로포즈 했을 당시에 그래도 제가 괜찮게 뭘 하든지 간에 잘 풀리고 있던 시기여서 차 안에서 그냥 이제 프로포즈를 했거든요.
차 안에서?
아, 차 안에서?
그 세계대회에서 1등하고 그 트로피를 가지고 와서 결혼 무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야 하고 했던 게 프로포즈라고 했어요. 저는 그게 프로포즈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본인은 그렇게 생각해요. 차라리 피하자. 약간 이런 상태가 둘 다 그렇게 돼버려서 대화를 잘 안 하기는 해요.
어머, 같은 공간인데요? 어머.
아, 집에서 맨날 그것만 할 거야?
어.
나의 우선순위 너고 너의 우선순위 너야. 그 너는 생각이 안 하고 말하는 게 맞다니까. 내 생각 전혀 하지 않고 상황을 생각하지 않아. 넌 네 생각만 하는 거라고.
나중에 하지 뭐.
나중에 하면 안 되지.
일단 운동 끝나고.
네 운동 몇 시 끝나는데?
하루 일과 중에서 뭔가 이벤트가 생기는 걸 굉장히 좋아하지 않아요. 옛날보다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 것 같긴 해요. 심각하게. 결혼이라는 게 사실 서로 좋으려고 결혼한 건데 모든 게 다 망가질 거라면은 솔직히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건 결혼 안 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.
그럼 나랑 결혼을 후회하는 건가?
옆에 계신데.
이해를 해볼 수도 있잖아.
나한테 내어줄 자리가 없는 거네.
하하.